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탑라이더의 기사로 인해 또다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된 정보 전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탑라이더의 포스트에서는 현대차가 이천이십 년 쏘나타의 외관으로 왜건형 모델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오월 중순부터 나온 현대차의 공식적인 발표에서는 왜건 형태의 디자인은 근거 없는 소문이며 내부적인 검토만 있었고 결정된 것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쏘나타 왜건형은 아직 결정된 바가 없으며 떠돌고 있는 이 사진은 왜건과 쏘나타가 합성된 컴퓨터 그래픽입니다. 이 기사만 본다면 겉으로는 그럴싸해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아자동차의 경우 이미 케이파이브의 디자인의 왜건형 모델이 유럽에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케이파이브와 같이 세단의 앞모습의 바디를 왜건 형태로 바꾸게 되면 플랫폼과 수많은 부품들을 공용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의 경우 유럽형 모델인 아이포티의 왜건 형태를 따로 운영하고 있어서 쏘나타와 같은 차급이지만 따로 설계 및 생산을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왜건 타입은 세단과 동일한 수준의 공기 저항과 주행 안정성, 승차감을 가지면서도 휠베이스나 전장을 늘리고 해치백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덕분에 적재 용량이 세단 형태보다 많으면서도 트렁크 바닥의 높이가 에스유브이보다 낮기 때문에 짐을 싣고 내리기에 편리합니다. 국내에서는 수입차 브랜드 볼보 크로스컨트리가 인기가 많은 것을 볼 때 한국이 마냥 왜건 무덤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럽에서의 왜건 시장성을 판단한다면 신차 교체 주기를 고려할 때 서서히 차기 왜건 모델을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쏘나타 왜건의 I40 대체 가능성은 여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매번 탑라이더에서는 정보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또한 그것이 네이버 자동차 판에서 상위 노출되어 네티즌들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탑라이더가 진정한 자동차 신문사라면 다른 매체에서 올라온 내용에 대한 진위 여부를 파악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여 신문사로서의 신뢰성을 높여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